하루만 네가 되고 싶어!
서울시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십일 학번 김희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국어국문학과 이십이 학번 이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사학과 다니고 있는 이십이 학번 신입생 강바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어 영문학과 이십일 학번 스물한 살 이윤지입니다.
<laughs> 네, 진짜 많은데요. 어, 저는 일단 다른 사람들의 말에 되게 많이 신경을 써요. 그래서 제 언행 하나하나에도 되게 답답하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래서 제 소심한 성격이 좀 불만이고요. 또 제가 단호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계속 주저리주저리 고민을 하고, 제가 이 학년인데 그래서 제 진로에 대해서도 항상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음, 네, 저는 되게 우울할 때도 많고 고민이 많아요.
저는 대학교에 오면서 원래 외향적이었던 성격이 내향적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대학교에서 많은 술자리나 조모임 같은 데에서 좀 더 소극적으로 되고 또 참여하는, 참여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것이 또 걱정이고, 워낙 걱정이 많은 성격이어서 쓸데없는 일까지도 사서 걱정하는 성격이에요.
저는 평소에 융통성 없다는 말이나 정이 없다 이런 말을 굉장히 주변에서 자주 듣는데 저 스스로도 그걸 고쳐보려고 노력은 하지만 잘 되지 않아서 좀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계획하는 거를 잘 못 지키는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이엔에프제이고요.
이에스에프제이이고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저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원하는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인데요. 제가 워낙 걱정이 많고 사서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즉흥적으로 편하게 사는 이엔에프피를 해보고 싶었고, 조별 모임에서 참여도가 굉장히 많고 활발한 이엔에프피 친구들을 본받고 싶어서 이엔에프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일단 내향형인데, 그래서 저도 좀 아이에스티제이처럼 차분하게 살아보고 싶고 단호하게 제 주관을 가지고 살고 싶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바뀌고 싶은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인데요. 제 동생이 인프제여가지고 항상 지켜보면 항상 차분한 텐션을 유지하고 있고 약간 문제나 이런 게 생겼을 때 대처를 항상 침착하게 잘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모습을 좀 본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아이에스티피라는 엠비티아이를 꽤나 마음에 들어하는 편이었는데 요즘에는 완전히 좀 반대의 삶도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 그래서 아예 정반대인 이엔에프제이로서의 삶도 궁금한 것 같긴 해요. 일단 가장 원하는 거는 J, 좀 계획을 지키고 벼락치기 하지 않는 삶이 되게 부럽고, E로서 되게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뭔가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그런 느낌?
어, 제 자신이 아닌 타인으로 산다는 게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엔에프피 친구들처럼 활발하게 잘 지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동생을 십칠 년 동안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완전히 새로운 백팔십 도 바뀐 이윤지가 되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은 오전 열 시 팔 분이고요. 오늘은 일정이 굉장히 많은 하루입니다. 계절학기가 막 끝났는데
엥? 계절학기 들어?
어, 나 계절학기 들어. 너무, 너무 크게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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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난 두 개를 듣는데.
심지어 지금 여름이야.
아, 왜 학교.
대면했을 거 아니야.
어, 그치. 대면 나 그니까 나 맨날 학교 갔어, 맨날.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칠학.
내가 오전 수업을 들었고 오, 오후 수업이 있었어. 근데 야, 텀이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나 있고 세 시부터 다섯 시 하나 있어. 그러니까 중간에 나 죽 먹어서 자는 거야.
뭐해?
그러면서 맨날 하루하루 그렇게 보냈어.
그래서 오랜만에 좀 즐거운 하루를 보내보려고 하고요. 어제 마침 계획을 다 세우고 자서 그냥 준비도 다 끝냈기 때문에 일, 일정을 다 소화하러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잠실역에 도착해서 공연장에 올라갈 건데요. 어, 사람이 너무 많고 일단 공연장에서 찍기 어렵기 때문에 공연 끝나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공연이 끝나서 내려가고 있어요. 짠! 봤는데 제가 요즘에 오르간에 빠져서 오르간 음악만 듣는데 진짜 색이 다채롭고 또 웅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 전농관 카페에 왔고요. 어, 커피를 사서 연습하러 갈 겁니다. 이제 저는 오케스트라 연습하러 왔고요.
이게 뭐냐면 이거 트럼펫 소리잖아.
어.
근데 우리 오케스트라 사람들은 한 번씩 여기에 맞춰서 방귀 끼고 트름 꼭 낀다. 그리고 냄새도 마스크로 막아주니까. 어.
이러니까 방귀가 연재 일부가 된다.
그치, 그치. 괄약근의 하모니. 괄약근의 하모니.
어, 저 연습하는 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를 만났는데요. <laughs> 원래 전 J여서 계획을 많이 세우지만 오늘은 P이기 때문에 계획을 아무것도 안 세웠어요. 어디 가고 싶습니까?
저는 딸기 빙수 먼저 먹으러 가자.
잠만, 취조가 시작됩니다. 네. 저는 딸기 빙수 먹으러 갑시다. 먼저라고 했거든요. 그 먼저라는 말은 계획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말 아닙니까? 딸기 빙수 먹으러 가자고 직전에 계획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친구가 J여가지고 전 그냥 따라 말했을 뿐이에요.
엠브피들은 길거리에서 막 춤도 추잖아. 어, 나 이 노래 좋아해.
잠깐만.
지금 이게 춤인 거야?
이게 춤이야? 이, 이게 춤이야?
아니 그까짓 거 영상 안 봤어요?
행위 아니야?
이건 아이도 합니다.
그쵸?
예.
해보세요. 지금 여기서 해봐요. 이게 뭐야? 난 이렇게 했다.
뭘 이렇게 해?
똑같잖아.
이렇게 어이없어.
이렇게 하고 부끄러워했잖아. 부끄러움은 이엔에프피의 덕목이 아니야.
진짜 어이없다 다들.
인정할 수 없겠는데.
잠깐만요.
근데 이건 진짜 찐이었어요.
아니 진짜 거짓 울음 아니야 저거?
아니 저 유미세포도 안 보셨어요?
웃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얼굴이 개연성이다. 헤어지지 마.
저게 이엔에프피입니다.
저게 미친 텐션이에요?
<laughs> 점잖은 텐션 아니야? 정은이가 연기한 이엔에프피? 전국민 이엔에프피에게 사과드립니다.
근데 전 이엔에프피한테 사과하고 싶지 않아요.
에?
저 진짜 당당하거든요. 나 완전 이엔에프피 같았어.
제가 대신 사과합니다. 전국민 오십만 명 이엔에프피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오십만 명이나 돼요?
<laughs> 몰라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엠비티아이 바꿔 살기. 그래서 저는 원래 아이에스티제이인데 인프제, 아이엔에프제이 이걸로 하루를 살아보려고 합니다.
얘 나한테 아까 얘기했다? 자기 완전 재밌다고? 나 진짜 보려고.
어, 진짜? 기대.
나 기대 중이야. 나 웬만하면 안 웃거든? 진짜 기대할게.
근데 약간 인프제? 인프제가 약간 잔잔한 느낌이라서 잔잔하게. 나 원래 잔잔하지 않은데. 제 동생이 인프제여가지고 어제 저녁에 통화하면서 조언을 좀 많이 얻었는데요. 들어본 결과 약간 차분하고 조용하다. 그리고 뭔가 나서지 않는다. 들어본 결과 약간 차분하고 조용하다.
되게 똘똘한 유치원생이 발표한.
그리고 뭔가 나서지 않는다.
그런데
잼민이 유치원생 이런 거. 너무 일 인 방송 같아 내 거.
별풍선.
오늘 하루 완벽한 인프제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하루 일과 계획 세우고 실천하기. 저는 좀 심한 제이여가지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고 이렇게 계획 세우고 해결해 나가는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서 원래 제 플래너도 여기다가 항상 적어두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다가 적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대학생 돼서 플래너 쓴 사람 진짜 유일해. 어떻게 대학생.
난 나도 나도 제인데 대학생 돼서 나를 내려놨어.
이렇게 보면 와, 버거 종류가 진짜 너무 많은데 저 같은 또 결정장애한테는 이게 너무 힘든 일이죠.
근데 싸이버거도 종류가 엄청 많구나. 난 싸이버거가 하나, 그냥 딱 싸이버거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평소 바다가 하는 행동 같은데?
아니야, 근데 나는 진짜 메뉴 같은 거 고민 안 해. 그냥 그날 생각나는 메뉴 바로 그냥 버거 같은, 그러니까 버거를 먹었는데 버거 같은 것도 그냥 어?
아,
나 그냥 이거 바로 어 그냥 바로 딱 딱 딱 정해서 하는데
그치? 너도 필이 있지 약간.
왜?
약간 이렇게 사십 분씩 고민하라고 하니까 힘들더라.
아니, 세상에 맛있는 건 많잖아.
그냥 다음날 또 먹으면 되지.
나, 나도 에프제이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에프제이들이 진짜 고민 많이 하거든, 음식? 나 진짜 엄청 고민해. 나,
아, 이거? 이거는 좀 양념치킨? 양념치킨이랑 싸이버거랑 어울리나? 어, 간장 마늘 이런 거 아니다. 그 맘스터치에서 일하는 친구가 뭐가 마...
그럼 막 배스킨라빈스 이런 것도 먹기
심사숙고하는 그 과정.
딥치즈 싸이버거였나?
힘들겠다.
이건가?
서른한 가지나 경우의 수가 있어.
아, 나 근데 그거는 좋아하는 맛이 따로 있어.
<laughs> 픽이 있어?
완,
맘스터치에 진심인 친구가 또 있어가지고 딥치즈? 아, 그러면 이거 먹을게요.
이거를 그러면 지금 사고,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 맘스터치 포장지밖에 없는데 볼 거 뭐 있다고 막 이러고 있어. 아, 다들 프로 유튜버답지 못하네.
어, 완전 열심히. 그러니까 안정적인 삶을 좋아한다 해서 버스를 타고 싶지만 지하철을 꿋꿋이 타는.
이거 봐. 야, 이거 시골 떡상해야 되지 않냐고.
이거 강아지똥 같아. 뭔지 알아? 그, 그 애니메이션 있지?
야, 야 똥은 뭐야?
너 걔, 너 걔 몰라?
강아지까지 아니겠네.
시골을 자부정 같이 나왔어.
약간 기빨리는 거 정확하게 넣었어 내가.
강아지똥 몰라?
강아지 똥, 강아지 똥 같아.
혼자만의 사색을 즐기려는 사색을 약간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니까 이제 혼자 산책하러.
어,
근데 약간 들으면서 띠용했던 게 자기는 국사학과라서 이런 데를 평소에 즐겨온대.
아 일단
이 사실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미확인 사실이네, 이거.
일단 일단 봐요. 사람이 일단 너무 없다. 너무 없고 제 본체가 또 국사학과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런 곳을 굉장히 즐깁니다.
본체래. 그게 너무 웃기다.
예. 평소에도 자주 오는.
아니니 안심하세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침대협회에서 알아준 에이스 침대도 고쳐줬습니다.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고 약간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은 인프제를 위해서 일기를 써보도록 하려고요. 그래서 마침 제 플래너 뒤쪽에 그림 일기를 그릴 수 있는 페이지가 있는데 그래서 이 그림 일기를 열심히 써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초등학생 이후로 그림 일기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어.
아, 왜 귀엽잖아. 아, 귀엽잖아. 아주 빠르게 써본 제 그림 일기입니다.
뭐 창덕궁 그린 거야.
아까 여기 위에 제가
너, 너야?
어, 저거 나야.
그림 어이없음.
제가 아까 셀카로 찍었던 사진인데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그림으로. 창덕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에스티피이고 오늘 이엔에프제이로 한번 삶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원래 오늘까지 브이로그 영상을 다 찍어서 제출하는 건데 다른 분들은 다 이미 다 찍어 놓으셨더라고요.
어려웠던 게 내 분야가 난 다 달라. 오늘 하루 동안 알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니 거? 아, 그렇네.
완전 정반대. 아니에요. 그래도 오늘 하루 동안 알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지금부터 두 시간 동안 토익 공부를 할 건데 하면서 토익 선생님이 뭔가 농담을 한다거나 쓸데없는 말을 해도 다 받아 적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이 약간 교수님 농담까지 다 받아 적는 게
아, 그거 이엔에프제이 특징 그거지.
응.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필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여튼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하기가 싫은데요. 되게 진도 나가기 바쁘셔.
근데 언니 진짜 제일 같은데? 왜냐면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말 하자마자 공부 포기하는 신당. 일단 공부를 두 시간 하겠다는 계획은 지키지 못했다. 지금 약속하러 가고 있는데 이미 토익 공부 포기해서 계획 세워서 실천하기는 글렀고요. 아 근데 이때 그 와중에 걔, 그 뭐지? 버스 시간 놓쳐갖고 그냥 또 뛰어갔어. 제이는 이미 글렀어.
그때 어, 나 학교 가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리거든. 집에서 출발하는 거랑 도착 딱 한 거. 어머, 어. 그래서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일 학기는 그래도 화 금만.
사랑해. <laughs> 너가 최고야. 애정 표현.
아 잠깐만. 너 국어사전 시리 이런 게 읽는 줄 알았어. 나 방금.
아니, 윤지야 이렇게 부르면 네, 사랑합니다. 이러는 거야?
고기야, 많이 아팠지? 미안해. 패션후르츠야, 미안해. 레모나 많이 차갑지? 보라 밟히느라 많이 힘들지? 내가 진짜 미안해. 살살 걸을게. 풀아, 너무 힘들지? 너무 춥지? 아. 여기 보여? 여기 자세히 보면 이 뒤에 벤치에 사람이 있었거든? 근데 내가 어두워갖고 못 봤는데 그 밤 열한 시에 풀아 많이 춥니?
어.
막 이랬던 거야. 바로 옆에 어떤 분이 담배 피고 있더라고. 그래서 개 뛰어갔어. 많이 춥니?
일어나, 일어나.
내가 야구장 가서 이렇게 무슨 타임 나오면 단 한 번도 참여해본 적 없거든? 전광판에 걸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잡아주더라고.
진짜 충격적이야. 와, 진짜 노력했구나.
예, 이겼어요!
왜 이겼어요, 뭐야?
내가 와서. 내가 바로 승리의 요정.
어, 저는 그냥 아이에스티제이가 무조건 부럽기만 했는데요. 살아보니까 어, 흉내내기가 되게 어려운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면서 제 자신을 더 이해하게 되기도 했고 되게 남을 흉내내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어, 우선 제가 아닌 엠비티아이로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고 이엔에프피 친구들은 텐션이 높고 항상 밝아 보이는 친구들이어서 별로 힘들지 않고 항상 기뻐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안에도 숨겨진 노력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다른 엠비티아이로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 동안 인프제로 살아봤는데 생각보다 제가 부러웠던 건 부러운 거고 또 저, 제가 그 삶을 산다는 건 또 다른 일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나다운 나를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되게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일단 뭔가 계획을 세웠는데 그 계획을 자꾸 바꾸고 <laughs> 싶었어요. 계획을 지키는 것도 쉽지가 않고 뭔가 융통성 있게 바꿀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강박관념이 생겼던 것 같아서 좀 나랑 안 맞는다라는 느낌? 그리고 막 억지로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것도 역시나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어, 아주 어릴 때부터 동경하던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헤르미온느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아이에스티제이라고 홈페이지에 뜨더라고요. 되게 동경했는데 제가 평생을 헤르미온느처럼 어, 사는 게 좋을까? 내가 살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일 때 자, 가장 자연스럽고 음, 좋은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자신대로 살고 싶습니다.
내가 아닌 남의 것이 부럽다고 무조건적으로 아쉬워하고 열등감을 가질 필요가 없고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는 나라는 식으로 항상 평정심을 잃지 않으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고쳐야 될 점들은 좀 고쳐나가야겠지만 급격하게 딱 제가 원하는 사람이 되자 이것보다는 내 안에 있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차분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뭔가 평소에 되게 엔프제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부러웠어요. 약간 사람들의 중심에 있고 항상 열정이 넘치고 열심히 하고 이런 모습을 되게 보면서 부러워했는데 막상 엔프제로 살아보니까 엔프제 나름의 또 고충이 있는 것 같고요. 또 제 엠비티아이인 아이에스티피만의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남들을 부러워하기보다는 음, 난 나대로 살자. I love myself 하기로 했어요.
나 자신을 사랑하자?
나 자신을 사랑하자.
나 자신을 사랑하자.
나 자신을 사랑하자.
만약에 제가 나갔는데 필름을 선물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순간을 포착하는 필름 카메라. 두 번째, 갑자기 시간이 남아서 책을 읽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어마무시한 책을 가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갑자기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과 찍은 짱 많죠? 인생 네컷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지금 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바지가 다 젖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지를 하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뭐 카페 알바생 대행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요 카페 앞치마를 들고 가겠습니다. 어때요? 저 좀 카페 알바생 같나요? 제가 이렇게 뭘 많이 들고 나간 적이 없거든요? 제법 이엔티제이 같지 않습니까?